이제 드디어 속미인곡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자, 이 속미인곡은 당연히 정철의 작품이고요. 아, 정철이는 수능이 최고로 사랑한 사람입니다. 수능 최다 기출 분이시고요. 실제로 이 속미인곡도 이천오 년 십일월에 수능이었으니까 이천육 학년도 대입 수능에서 이렇게 출제가 됐었고요. 속미인곡만 출제된 게 아니고 사미인곡도 출제됐어요. 사미인곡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십삼 년에 한번 출제가 됐고 최근에 출제됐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제됐습니다. 근데 얘네만 출제된 거 아니고 관동별곡도 출제되고요. 성산별곡도 출제되고 해가지고요. 어, 수능에서 제가 알고 있기로 여섯 번 출제가 됐으니까 어, 가장 많이 출제된 그 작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수능이 최고로 사랑한 작가입니다. 그 다음은 아마 정약용, 염상섭 그 정도 될 거예요. 청춘이다! 감상액들이 있는데 이 감상액들을 오늘 먼저 만나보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작품 분석을 하도록 할게요. 자, 봅니다. 자, 속미인곡이 조선시대 최고의 가사로 평가받는 정철의 가사로서, 자, 천구백, 천오백팔십오 년부터 사 년 동안 동인과 서인의 당파 싸움 때문에 고, 고향인 전라도 창평에 내려가 있을 때 지은 것으로 추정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나중에 이 사람이 복직을 하게 되는데요. 이 복직을 하고 나서 정여립의 난이라고 하는 사건을 조사를 하게 되고, 거기에서, 어, 서인의 필두로서 동인들을 다 씨를 말리게 되는 걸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쓰여진 작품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얘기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뭐냐면 자료 창고에 나와 있는 글이에요. 어, 서포 김만중이 쓴 글이고요. 그 이 정철의 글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내용이 잘 나와 있고 실제로도 어, 많이들 활용하고 있는 글이기도 합니다. 이 작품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여러분, 김만중 하면 떠오르는 작품이 뭐가 있을까요? 몽몽몽자로 끝나는 소설입니다. 아, 자각몽, 아, 참, 공유몽도 있을 수 있고, 뭐, 예, 우리 웹툰에서도 많이 나오는 소재이기도 한데, 자, 환몽구조의 가장 대표적인 작품으로 구운몽이라고 하는 작품인데, 이 구운몽이라고 하는 작품이, 어, 맞아요. 성진이라고 하는 스님이 양소유라고 하는 절세 미남으로 탄생해서 팔선녀하고 희희낙낙 거리다가 나중에 승상까지 되고 다시 깨달아가지고 꿈에서 깨서 인생 무상을 이렇게 깨닫게 하는 내용을 했는데, 한자로 쓰여진 게 아니고 한글로 쓰여졌어요. 근데 이 김만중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어, 엄청난 대학자였거든요. 당시 양반학자라고 한다면 한글과 한자 중에서 뭘 좀 더 더 쳐주는 경향이 있을까? 네, 한자를 좀 더 더 쳐주는 경향이 있는데 김만중은 그렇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 말의 힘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어서 이 말을 제대로 담아낼 수 있는 우리 한글에 대한 가치를 그 어떤 양반보다도 더 잘 알고 있었는데, 그 미국에는 그 지금 엄청난 팝가수로 테일러 스위프트가 있다고 한다면 영국의 솔로 가수 중에서 정말 유명한 그 soulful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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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었는데? 아델? 아델 알아요? 어, Hello 그것도 있고, When, 어, When We Are Young? 우리 어렸을 때 따라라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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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따라 따라라 따라 따 뭐 이런 노래가 있는데, 지금 선생님이 지금 제목을 제대로 얘기해줬어요, 못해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 그 노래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내가 어떤 걸 바랬, 바랐냐면은 이 노래를 우리말로 개사해서 그 리듬 그대로 누가 되게 리드미컬하게 불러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 왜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됐을까?
멜로디는 너무 좋은데 내가 그 가사 내용이 나한테 제대로 와닿아요, 안 와닿아요? 왜 안 와닿죠? 그치, 영어로 되어 있어. 우리말이 아니니까 내 감정을 크게 자극하지를 못하는 거야. 송강정철의 관동별곡과 전후 사미인곡. 사실은 속미인곡은 원래는 사미인곡 속편이라고 해서 속사미인곡이었어요. 알겠죠? 근데 우리나라의 이소다라고 한 건 이소는 아주 훌륭한 시를 얘기를 하는 건데요. 하지만 그것을 한자로 베꼈을 수 없기 때문에 오로지 악사들이 입에서 입으로 주고받고 혹은 한글을 써서 전할 따름이다. 어떤 사람은 한시로 관동별곡을 번역했으나 멋지게 번역할 수가 없었다. 그 느낌이 안 산다는 거야. 그 나라 말이, 말의 노래는 그 나라 글로만 잘 전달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우리나라의 시문은 자기 말을 버려두고 다른 나라의 말을 배워서 표현하면 설령 아주 비슷하더라도 단지 앵무새가 사람의 말을 하는 것에 불과하다. 자, 여기서 요거 체크할게요. 민간의 나무하는 아이나 물기는 아낙네들이 소리내어 서로 주고받는 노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비록 비루하다고 하더라도 좀 내용이 고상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 참과 거짓을 논한다면 학사대부는 아주 뛰어난 학자를 의미합니다. 학사대부의 이른바 시부와는 동격으로 논할 수가 없다. 사실은 참과 거짓으로 따진다면 누가 더 뛰어나다라는 얘기일까요? 학사대부의 노래? 시부? 학사대부의 한자로 쓰여져 있는 시와 글들을 시부라고 하거든요. 이게 뛰어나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비루하다고 하더라도 뭐가 더 뛰어나다? 아낙네들의 노랫소리가 더 뛰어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런데 하물며 이 세 편의 별곡은 아까 말한 관동별곡 전후 사, 전후 사미인곡은 예로부터 우리나라의 참문적은 이 세 편뿐이다. 근데 이 세 편을 가지고 또 따져본다면 뭐가 뭐가 탑이다? 네, 속미인곡이 탑이다. 왜 탑일까요? 여기에서는 안 나와 있지만 속미인곡이 한자가 가장 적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면 요, 요 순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일단 학사대부의 시부, 아낙네의 노래, 관동별곡, 사미인곡, 속미인곡인데 그 중에서도 속미인곡이 탑이다. 그 이유가 뭘까? 기준이 뭘까? 기준이 우리말의 참과 거짓을 제일 잘 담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수준 차이로 따져봤을 때 속미인곡이 탑이란 얘기예요. 알겠어요? 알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